오늘은 필름 카메라도 쓸 거고요. 스냅 스냅한 느낌으로 촬영을 들어갈 거예요. 하나, 둘. 의상이 조금 몇 번인 거죠, 오늘? 매거진은 사실 여기서도 이쁠 것 같긴 하는데 저 오십 밀리미터랑 팔십오 밀리미터. 크라팍스 좀 써볼까? 아, 꽃이 다 졌다. 꽃 날라갔네. 여기도 되게 예쁘죠? 천 같은 거 여기다가 걸어놓을까? 어디를 어떻게 써볼까? 저 위에 원래 올라가고 싶은데 위에를 올라갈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서도 찍을까 생각 중이에요. 여기 되게 예쁘지 않아? 어, 저는 좋아하실 것 같던데? 청계천을 갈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laughs> 물고기 봐, 물고기. 땅. 신기하네. 오늘 조명 없이 찍으려고. <laughs> 누구 취향이야? <laughs> 알겠어요. 찍어보죠. 오늘 그냥 둘이 노시면. 신랑님 혹시 하체 튼, 튼실하세요? 여기서 목만 하나 할까 했는데 잘하실 수 있어? 원래는 실버로 사려고 했는데 얘 골드가 되게 싸게 올라왔어. 원래 그게 훨씬 비싼 애거든.
밴드.
델리가 진짜 이뻤는데. 아, 여기 종로 삼가 옆이구나. 중학교 데이트 코스. 그때 씨지브이 따위 없었다. 볼게요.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이쪽으로 빠지겠다. 어, 이거 이쁘지 않아? 세 개, 네 개 정도 갖다 놓고. 아, 이거 되게 잘 만들어. 누나 되면 적어주세요. <laughs> 나 이거 순간 장난칠 뻔했어. <laughs> 비싼 케이크 사오셨어요. 꽃으로 주실 <laughs> 나왔어요, 애도? 신부님 되게 잘 나오는데? 사진 되게 잘 나오실 것 같아요. 편하게, 편하게. <laughs>
와, 내 단어로
울고 계세요.
아, 예뻐.
얼굴 왼쪽 오른쪽 어느 쪽 좋아요?
저는 왼쪽이요.
테스트예요? 남친 보는 것처럼 봐주시면은.
뒤에 사람 있어, 이거.
이게 감성인데. <laughs> 저 볼게요.
이게 감성이지.
좋아요.
천 신발이에요? 그냥 신발이에요? <laughs> 셀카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엉덩이만 톡 올라가서. 손목, 손목. 잘 나왔어요? 아, 그거 좋다. 자연스러운 거.
여기서 나온 것 같은데.
될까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까? <laughs> 그 상태에서 목마가 되나? 목마 이쁠까? <laughs> 목마 타고 이렇게 일어나야 돼요.
이게 된다. 진짜 얼굴이 빨개지고 있어요.
저 보면서 될게요. <laughs> 손 앞으로 살짝 뻗으면서도 그렇지들. 샥. 한 번만 웃어주세요. 저 초상권 문제 되지 않을까? 아, 앵글이 조금 좁다. 치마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굳이 안 펴도 되죠?
저 싫을까요?
아니, 일부러 안 핀 거예요. 이상한가요?
테이프도 일부러 놓은 건데.
<laughs> 이상하면 얘기하세요. 뺄게요. 나의 센스의 문제일 수도 있잖아? <laughs> 어, 지금 표정 유지하고 그냥 멍하고 있을게요. 옷 라인 이쁘다. 허리 좀 더 꼭 넣고. 그렇죠, 그렇죠. 할 거예요. 잠깐만요. 아, 좋다. 살짝 발 들고, 그렇죠. 두 개 정도만 폴라로이드 붙일게요. 다 붙였어 벌써? 아, 좋다. 이런 느낌. 근데 살짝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 살짝 왔다 갔다 해주시고. 저쪽 한번 볼게요, 얼굴만. 진짜 똑딱이 느낌 있잖아요.
너무 좋아. 여기 분위기랑 딱이다.
아, 좋다. 좋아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걸어가면 돼요, 그렇죠? 들어갈게요. 어, 좋다, 그런 거. 뭐야? <laughs> 뭐야?
어디서 힙하다 소리 나왔어. <laughs> 각자 멋부려도 돼. 지금은 안 웃고 그냥 서로 내가 더 멋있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렇죠. 신랑이 카메라 보면서 해도 돼요. 꼭 안 붙어 있어서 상관없어요.
어, 그거 너무 귀여워.
짐 들으셔. 신랑이 밀리고 있어 지금. 눈이 갈 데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죠? 이런 거 이런 거 해도 되고 요것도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선글라스 없이? <laughs> 그렇죠. 건방지게. 그렇죠. 이 상태에서 접을게요. 약간 뒷라인 보이게 이렇게 해도 돼요. 이거는 옷 라인 보이게. 오케이.
손을 묶어주는 거 어때?
아, 좋다.
부담 느끼시 하면 안 되고.
충분히 턱을 이렇게 살짝 이렇게, 그렇죠. 손만 이렇게, 이렇게 쭉.
예쁘다.
<laughs> 너무 멋있어요. <laughs> 양손 주머니 넣고 약간 뽀뽀하는, 그치. 아, 이거 이쁘다. 그렇죠. 카메라 잠깐 다시 일어나 볼게요. 다리가 너무 올라갔어. 내린 상태에서 앉아볼게요. 너무 적나라했었어서. 음.
고장난 것 같아요.
카메라 보면서 할게요.
아, 이거 이거 웃으면 빵 터지는 게 나아, 차라리.
하나, 둘, 셋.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잠깐만. 잘 나왔어.
아, 이거, 이거.
잘 나왔다. 잘 잡아줘야 돼요. 되나? 살짝만 걸, 어, 그렇죠. 그 정도만 걸치면 돼요. 음, 약간 멋있게 해볼게요. 둘이 한번 볼게요. 어, 그렇죠. 자연스럽게 하고. 음, 이쁘다. 똑같이 아래로. 좋아요. 여기가 이쁜데? 아, 너무 좋다. 이쪽은 살짝, 동생이 살짝 조심 조심. 극 일반인 느낌 좋은데? <laughs> 뭔가 인플루언서 커플 느낌인데 이거. 씨씨티비 샷. 아, 좋다. 재밌게. 지금 좋다. 진짜 멋있게 두 번 터질 거예요. 하나, 둘. 음, 저돌적인. <laughs> 지금 좋아요. 반짝 뜰 수 있어요? 아, 좋다. 꽂는 느낌만 내면 돼요. 꽂을까? 찍을까? 꽂자.
새끼 난 울어, 왜 울어? 아파, 아파, 아파.
잘하고 있어요.
터져요? 안 터져?
터져야 되는 거야?
하나, 둘, 셋. 신랑이 살짝 깔짝깔짝 움직여 볼게요. 그리고 어, 케이크 아깝다. 이 비싼 케이크. 그리고 이렇게 팍 마지막 한 번 해볼까? <laughs> 좀 뽑으셔서 양손 잡고 카메라 보면 한 번만 찍을게요. 노래 예술인데?
귀여워.
하나, 둘, 야, 더러워! 이런 식으로. 아, 이쁘다. 어, 이렇게. 살짝 마주보고. 아, 좋아, 이런 거. 음. 자, 다시 끝. 아, 신랑 허리 자세가 안 좋아. 신랑 허리 안 좋아. 오케이, 끝. 수고하셨습니다.